안녕하세요 여러분, 플라워치료연구원 인디고타로 시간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리딩해 볼 주제는요, 조만간 나에게 찾아올 금전운은 어떨까에 대해서 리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금전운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하고요. 여러분들과 함께 카드를 선택할 텐데요. 제발 좋은 운이 우리들 앞에 와 있기를 저 역시도 바랍니다. 자, 1번부터 5번까지의 카드가 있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카드 한 장을 선택하신 후에 리딩을 들어주시면 됩니다. 자, 1번부터 5번까지의 카드 선택할 수 있는 시간 5초 드리겠습니다. 네, 카드 선택하셨다면 1번부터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카드 고르신 분들은요. 현재 보니까 여러분들 금전적으로 너무 힘든 상황이신 것 같아요. 거의 지금 금전으로 따졌을 때 끝판왕, <laughs> 끝을 보셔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나아갈 힘도 없지만 뒤로 물러날 여력조차 없을 정도로 지금 뭔가 꽉 막혀 있고 어떠한 어려움을 끝내고 싶은 그런 여러분들의 마음 상태가 그대로 카드에 담아져 나오는데요. 일단 카드 리딩 여러분들한테 해드리기 전에 타로 카드 같은 경우에는 장기간의 그런 리딩을 보시는 것보다는 3개월 정도, 6개월 정도 이렇게 짧게 짧게 자주자주 체크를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타로 카드 들으시고 그걸 조금 바꾸어서 생활을 하신다면은 여러분들의 인생길이 크게 달라지는 조언의 카드로 이용을 하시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중간중간에 또다시 체크해보고 확인해보고 내가 맞는 길로 왔는지 안 왔는지 다시 한번 체크해보는 그런 시간을 여러분들 스스로 가지시길 바랄게요. 조만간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금전이 여러분들한테 올 수 있게끔 굉장히 의지도 확고하시고 아마 열심히 일을 하실 것 같아요. 현재 상황에서는 이제 뒤로 물러날 곳이 없다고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어쩔 수 없이라도 열심히 일을 하게 되는 상황에 이제 여러분들이 가실 텐데, 앞에도 데스고 뒤에도 데스가 나왔어요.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데스 같은 경우에는 앞에서는 어떻게 보면은 어려움이 올 때까지 와서 이제 이 어려움을 좀 끝내보자라는 그런 카드의 느낌으로 쓰인다면, 여기서 나온 죽음의 카드는 약간 회생, 아니면 번영, 다시 일어서는 거, 새롭게 다시 한번 읽어보는 거, 이런 끝과 다시 재창조하는, 다시 일어서 보는 이런 느낌의 카드가 좀 강한 기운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아마 열심히 일하는 여러분들에게 오는 새로운 어떤 에너지가 아닐까 싶은데요. 여러분들은 열심히 일을 하실 거고 의지도 확고하시고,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오는 변화의 그런 에너지들도 번영이라던가 새롭게 출발한다던가 바꾸어 본다던가 이런 여러 가지 요소들이 같이 따라오고 있기 때문에 조만간 여러분들은 아, 이제 진짜 뭔가 결실이 좀 보여야 할 텐데 이때쯤에 기다리는 좋은 소식을 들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풍요의 상징을 의미하기도 하고, 여기 그림에 보면은 임신을 한 게 보이시나요? 뱃속에 지금 아이가 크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어떠한 일을 함에 있어서 결과를 기다리고 있는 중이라면은 좋은 결과가 곧 나올 것 같다라는 카드의 암시가 보여지네요. 결과적으로 봤을 때에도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금전 상태가 굉장히 회전이 잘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여러분들한테 들어오는 이 금전의 에너지는 여러분들만 좋은 게 아니라 이 그림에서도 보다시피 주변을 둘러싸고 있죠. 보석들이 여러분들 주변 환경까지도 많이 좀 개선이 되는 그런 모습이 보이네요. 이게 아마 금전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본인들만 좋은 것이 아니라 뭐 거래처라던가 아니면 여러분들의 직원이라던가 여러분들의 가족이 될 수도 있고, 어떠한 그 금전의 이제 물꼬가 트이는 것 때문에 여러 사람들이 굉장히 같이 풍요로워지는 그런 느낌의 카드가 떴네요. 지금 현재 제가 뒤에서 읽어드리는 이 카드의 느낌이 현재 전혀 없으신 분들도 계실 거거든요. 왜냐하면 지금 여러분들의 정신적인 상태가 이렇기 때문에 아휴, 나한테 그런 날이 오겠어 라는 생각을 하고 계실 수도 있는데요. 여러분들에게 조만간 들려오는 소식들은 좋은 소식들이 많이 기다리고 있고요. 여러분들의 의지도 굉장히 확고하고 들어오는 이런 여러분들의 변화, 변동의 에너지들도 세기 때문에 조만간 좋은 소식 듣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많이 지치고 힘드셨을 것 같아요. 지금 여러분들의 정신도 그렇고 몸도 그렇고 금전도 그렇고 지금 너무너무 힘든 상태일 텐데 조금만 더 힘을 내시면 여러분들에게 곧 좋은 소식이 올 거라는 메시지를 남기면서 1번 카드 리딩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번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2번 카드 분들은요. 2번 카드 분들 느낌이 왠지 현재 상황이 여러분들도 썩 좋지는 않네요. 여러분들에게도 금전적으로 좀 힘들고, 금전적으로 좀 힘들다 보니까 많이 지쳐있기도 하고, 뭔가 좀 사방이 꽉 막힌 느낌도 있는데 거기서 다른 일을 해볼까? 아, 이걸로 먹고 살겠어? 라는 마음의 유혹이 조금 오고 있는 듯한 모습이 보여요. 아, 지금 알바라도 다른 거 할까? 지금 내가 가진 직업으로 현재 이 상황을 좀 벗어날 수 있을까? 이런 고민 중이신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에게 카드가 주는 메시지는 어떤 것들이냐면, 카드에서도 느껴지는데 여러분들은 어떠한 창조물, 기술적인 거, 혹은 강사 또는 작가일 수도 있고요. 아트를 하는 분들일 수도 있고, 뭔가 내가 내 손으로 일궈서 다른 사람에게 가치를 인정받는 그런 일들을 하고 계신 느낌이 드는데요. 여러분들은 포기하지 않고 여러분들 자리에서 꾸준히 또 열심히 일을 해나가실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고요. 다행인 것은 여러분들이 현재 있는 것보다는 시간이 좀 지나면서 현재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이 기술이라던가 예술적인 부분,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업무가 조금 주변 환경이 평화로워지는 그런 느낌이에요. 음과 양의 조화가 좀 맞아 떨어지면서 한쪽으로 기울어지는 느낌 없이 여러분들이 해나가는 그런 일에 대해서 조금 에너지 자체가 조금 평온해진다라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기존에 너무 힘든 상황이 이런 에너지 조화가 잘 맞지 않으면 일어날 수 있는 것들인데, 현재는 주변 환경 자체가 일단 여러분들을 받쳐주고 있는 그런 느낌이 들고요. 아마 여러분들은 기존에 힘들었던 이 금전 상황 때문에 엄청난 에너지를 많이 쏟으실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어떤 예술가가 예술품을 만들고 나면은 나가 떨어지듯이 <laughs> 여러분들이 어떠한 기술이나 아니면 뭐 컨텐츠나 여러 가지들을 만들고 난 뒤에 여러분이 약간의 휴식기를 갖는 모습이 보이는데요. 이게 긴 휴식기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너무 에너지를 쏟다 보니까 다 만들고 난 이후에 이렇게 눕게 되는 모습 있잖아요. 그런 모습으로 느껴지는데, 여러분들이 지금 뭔가를 만들고 제작하고 이런 분들이시라면 당장에 큰 돈이 확 들어오는 그런 느낌은 아닌데요. 그래도 이 시간을 좀 벌게 되면은 여러분들은 꾸준히 여러분들이 하는 일에서 금전을 벌 수 있는 상황이 여러분들은 만나게 되고요. 아마 기존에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로 먹고 살겠어 라는 고민을 했다라면 여러분들은 아마 현재 하고 있는 일을 그대로 하실 것 같고요. 지금 당장은 금전적으로 너무 힘들다 보니까 여러 가지 고민이 많이 쌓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이 하시던 일 그대로 열심히 하시면 시간이 조금 지나서 다른 사람들이 여러분들의 창조물을 인정하는, 그래서 여러분들의 이 가치가 상승이 되는 때를 만나면 여러분들은 분명히 좋은 기운으로 다시금 여러분들 자리에서 그대로 금전적인 수확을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올 거거든요. 그렇지만 전반적인 카드로 봤을 때는 당장 어떻게 막 큰 돈이 팍 하고 들어오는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꾸준히 꾸준히 자기가 하고 있는 일을 열심히 하시다 보면은 기존에 처음에 했던 이런 고민들은 없을 거라는 카드의 메시지가 떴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일을 열심히 하시고 포기하지 말고 하시면서 그래도 주변 상황이 여러분들을 이제 점점 조금 받쳐주고 있으니까요. 너무 에너지를 쏟는다 싶으면 조금 휴식도 취해가면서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일에 끈기 있게 좀 오래도록 열심히 한번 해보시는 게 어떤가라고 조언을 드리고 싶고요. 그렇게 하다 보면은 현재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기술이나 에너지나 창조물이나 제작하는 모든 부분으로 여러분들이 금전을 벌 수 있다라는 거 꼭 잊지 마시고요. 금전의 흐름은 앞으로 여러분들에게 열려 있다고 하기 때문에 절대로 포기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하시는 일에서 금전을 꾸준히 벌어갈 수 있도록 지금은 조금 기다려보는 시간이 되면 어떨까 싶으네요. 일단 금전이 뜨지 않은 게 아니라 새로운 길이 보이는 금전이거든요. 여러분들은 하시고 있는 일에서 꾸준히 금전이 들어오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현재가 조금 힘들 뿐이지 여러분들의 앞길에는 그렇게 큰 어려움은 없다라고 나오니까요. 지금 상황에서 많이 흔들리지 마시고 힘내시길 바랍니다. 네, 2번 카드 리딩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3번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3번 카드 분들은요. 지금 금전 상태가 굉장히 아슬아슬합니다. 당장 다음 달 카드값, 여러 가지 들어갈 돈들, 보험료부터 시작해서 여러분들이 아주 진짜 줄타기를 하듯이 아슬아슬하게 시간을 보내고 있다라는 느낌이 드는데요. 마음이 조마조마하죠. 이럴 때는 길을 헤쳐나가는 것조차도 쉬운 일이 아니고요. 오늘이 해결됐다고 해서 또 내일이 오지 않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하나 맞고 나면은 또 하나 걱정되고 또 하나 해결하고 나면 또 하나 걱정되는 그런 금전의 흐름이 현재는 여러분들한테 있네요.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다가오는 금전들을 보면요. 다행인 것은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업무의 싫증만 느끼지 않는다면은 여러분들의 전체적인 흐름은 괜찮거든요. 근데 여기 카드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잘 완성되어 있는 모습이기도 한데 좀 싫증을 내는 그런 느낌이 함께 같이 들어가 있는 카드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하고 있는 일이 좀 장기적으로 해왔던 일이거나 아니면 그 일을 굉장히 오래도록 했다라고 하면 지금처럼 금전이 돌지 않을 때 좀 싫증나거나 그런 느낌이 들 수가 있는데요. 그런 느낌만 좀 버리시고 꾸준히 해오시던 일을 열심히 해나가신다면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고요. 뒤에 따라오는 카드도 지금 펜타클이 떴거든요. 지금 King of Pentacle이 떴기 때문에 금전적으로 여러분들이 힘들거나 어려운 일은 크게는 없을 것 같고요. 대신에 이제 금전이 올 때 여러분들의 좀 크나큰 용기와 여러분들의 뚝심 있는 어떤 마음 상태가 조금 필요한데요. 금전을 얻기 위해서 좀 용기가 필요한 일이 생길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나 만약에 금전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어딘가를 도전해야 된다던가 부서를 이동해야 된다던가 이런 경우들이 생기면은 여러분들이 이번에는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라는 약간 용기와 나섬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고요. 어쨌든 이 아슬아슬한 줄타기 같은 이 금전의 흐름은 조만간 좋아질 것 같은 느낌이 들고요. 금전이 뭐 갑자기 막 복권 맞은 것처럼 크게 들어오진 않더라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아슬아슬하게 가는 금전 상태에서는 벗어나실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충분히 쓸 수 있을 만한 만큼 월급이 뭐 아직 안 들어왔다거나 어쩔 수 없이 이제 무급으로 휴직을 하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월급이 다시 들어온다던가 아니면 우리 가족이 먹고 살 수 있을 만큼의 금전이 이제 다시 회전이 된다던가 이런 금전의 흐름이 보이기 때문에 기존에 이렇게 아슬아슬한 여러분의 마음 상태가 조금은 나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아무래도 그 금전 부분이라는 게 만약에 회사를 다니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뭐 부서의 이동 정도가 되게 보이겠지만 프리로 일하거나 뭐 사업을 하신다거나 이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또 다른 도전이나 아니면은 또 다른 뭐 방향의 전환 여러 가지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좀 시도를 해봐야 하는 그런 부분들이 좀 생기기도 하니까요. 어떠한 새로움에 부딪히면 조금 무서워하거나 두려워하지 마시고 변화를 한번 추구해 보시는 것을 좀 권장을 해드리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뭐 크게 중간에 싫증내거나 뭐 좀 그 일을 놓고 싶다라는 마음만 없다면 크게 어려움 없이 무난하게 지나갈 것으로 보이고요.
일단은 여러분들 금전이라는 것이요, 갑자기 눈앞에 꽉 엄청 많아지는 것도 좋지만 현재 내가 늘 받고 있던 금전이 계속 지속적으로 도는 것도 굉장히 안정적인 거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의 카드는 전반적으로 현재 이 모습에서는 아주 안정적인 모습으로 가고 있다라는 것을 절대 잊지 마시고요. 현재 많이 힘드시죠? 제가 그림만 봐도 굉장히 아슬아슬하기도 하고 힘들 것 같기도 한데요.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큰 만큼 다가오는 이런 긍정적인 에너지들이 같이 뒤따라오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조금 힘을 내시면 조만간 좋은 소식들이 들릴 것 같고요. 여러분들에게 이런 고개를 넘는 <laughs> 이런 느낌의 카드들은 보이지가 않으니까요. 아마 한 달 한 달 이제 예전으로 돌아간 느낌이나 아니면은 이제야 좀 숨통이 트인다라는 그런 금전들이 여러분들 앞에 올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조금만 힘내시고요. 앞으로도 여러분들에게 금전으로 힘들지 않는 시간들이 지속되기를 저 역시도 함께 바라겠습니다. 네, 3번 카드 리딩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4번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4번 카드 분들은요. 지금 전체적으로 시작 카드들이 썩 좋은 카드가 아직 안 나온 것 같아요. 지금 4번 카드 고르신 분들도 지금 현재 여러분들의 상황이 좋은 카드가 아닌데요. 그래도 문카드 같은 경우에는 딱 종료되는 안 좋음이라기보다는 어쨌든 이 달의 모습이 계속 지속적으로 변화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 변화할 수 있다라는 긍정적인 메시지도 어떻게 보면 같이 담고 있을 수 있어요. 근데 현재는 여러분들이 조금 답답하고 길이 안 보이고 답이 안 보이는 그런 상태가 조금 지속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요. 우리는 좋은 일을 보기 전에 어둠을 먼저 봐야 합니다. 왜 빛을 보려고 이제 터널을 끝없이 달리면 어둠이 계속되잖아요. 그러다가 이제 터널의 끝에 좀 보면 빛나는 햇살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그것처럼 여러분들이 이제 어둠을 봐야 진정한 이제 빛을 볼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이 있으니까요. 조금 이겨내실 수 있는 그런 마인드를 좀 갖고 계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은 아마 금전을 여러분들이 받기까지, 금전운이 트일 때까지 굉장히 업무량도 많고 일을 엄청 많이 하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가운데 있는 카드를 보시면은 여러분들의 업무량이 굉장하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열심히 열심히 업무를 하시고 앞으로 이제 나아가시는 동안에 당장에 어떠한 금전의 물꼬가 확 트인다거나 이런 느낌보다는 일단은 열심히 이제 일을 하실 것 같아요. 일을 하시다 보면은 어떻게 보면은 이 달의 모습이 끝나는 느낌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업무를 너무 많이 하시던 게 끝나는 느낌일 수가 있을 것 같기는 한데요. 일단은 어떤 것들이 좀 종료가 돼요. 너무 힘들게 일했다 그러면은 힘든 업무들이 조금 끝난다던가, 아니면 너무 상황 자체가 어려워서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는다, 감정적으로도 너무너무 힘들다 이러면은 이런 감정의 정리가 끝날 것 같기도 한데요. 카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데스카드 뒤에 빛이 보이죠. 여러분들의 금전이 반짝반짝하게 빛나면서 여러분들 곁으로 오고 있는 느낌이 보이거든요. 여러분들이 아마 힘차게 달려오시는 이 과정 속에서 뭔가 이제 천천히 마무리가 되면서 여러분들이 그동안에 보상받지 못했던 것들이 이제 보이기 시작을 하는데요. 어쨌든 여러분들은 뭔가가 하나 끝나면서 뒤에서 기다리고 있는 금전들이 보이네요. 일단은 여러분들 현재 상황이 조금 알 수 없는 상태, 너무 답답한 상태, 뭔가 이제 투명하지 않은 그런 것들 때문에 굉장히 좀 힘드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이게 돈이 들어오는 거야 마는 거야, 내가 지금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내가 결정해서 나가야 되는데 지금 주변 상황 때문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 속에 여러분이 있다 보니까 더 답답하실 것 같고, 그래도 여러분들이 이제 좀 답답한 이런 부분도 거쳐가야만 또 앞이 여러분들에게 보이는 거라서 지금 현재 상황을 좀 잘 겪으시길 바래요. 조금 힘들 수도 있겠지만은 여러분들이 그 길을 좀 잘 이겨내고 일도 열심히 하시다 보면은 어떻게든 이제 종료가 됩니다. 이 상황이 끝나는 거죠. 여러분들이 답답했던 그런 마음 상태가 끝나는 걸 수도 있고 업무의 양이 줄어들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시간을 조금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다가오는 이 금전들을 나에게 온다면 이제 앞으로는 어떻게 활용을 할 거다, 어떻게 조금 저축을 해나갈 거다, 어떻게 쓰면 좋겠다라는 것을 미리 좀 계획을 잡아가는 그런 시간이 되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 죽음 데스카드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한꺼풀이 죽고 새로움이 다가오는 건데요. 빛을 보시면 굉장히 밝지 않나요? 여러분들의 금전운은 아마 이렇게 힘든 과정을 겪으시고 받는 보상과도 같은 그런 달달한 금전의 운이 아닐까 싶은데요. 여러분들 조금만 힘내시고요. 약간의 긴 시간이 될 수도 있고 어려움이 될 수도 있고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좀 힘든 시간이 될 수도 있겠지만 그 시간 잘 견디신다면 어쨌든 마무리가 된다는 거, 그 마무리가 되면서 뒤에 따라오는 금전들이 지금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힘내시길 바라고요. 여러분들도 이 과정을 겪는 동안에 절대 포기하거나 힘드시더라도 지치지 말고 이겨내시기를 저도 여러분들 기운을 불어서 함께 기도를 하겠습니다. 네, 4번 카드 리딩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5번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5번 카드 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나마 5개의 카드 중에서 현재 상황이 그나마 제일 나은 것 같다라는 <laughs> 생각이 좀 들기는 하는데요. 5번 분들 같은 경우는요, 금전의 상황이 썩 나쁘다기보다는 본인이 칼자루를 쥐고 있거든요. 아니면 가까운 어떤 주변의 가족이라던가 뭐 애인이라던가 친구라던가 동업하는 분이라던가 분명히 키를 갖고 있는 분이에요. 그래서 풀려면 풀 수 있는 자금의 물꼬를 내가 원하는 상태가 되면 언제든지 풀 수 있는 그런 분들이기 때문에 크게 금전적인 걱정은 없는데요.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이제 금전을 향해서 열심히 달려나가실 거예요. 근데 이제 카드를 전반적으로 보니까 기존에 이제 네 가지 리딩했던 카드의 그런 선택을 하신 분들보다는 조금 여유가 있으신 느낌도 있고요. 그렇다 보니까 약간 조언의 카드가 어떤 게 나왔냐면 유흥이나 뭐 음주가무 또는 도박, 혹시나 뭐 금전을 막 이렇게 함부로 쓰시게 되는 그런 쪽의 유혹에 절대 빠지지 말라라는 카드가 나왔거든요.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그 부분만 좀 조심을 하신다면은 금전적으로 크게 문제가 되는 게 전혀 없어요. 카드상에서. 그래서 현재도 그렇게 나쁘지 않고 여러분들이 이미 칼자루를 쥐고 있다고 했잖아요. 여러분이 되었든 주변인이 되었든 열쇠를 들고 있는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금전이 부족하다 이러면 언제든지 수혈이 가능한 여러분들이신데, 단지 이제 걱정이 되는 부분은 여러분들이 이제 달콤한 유혹에 빠지실까, 그게 이제 염려될 뿐인데요. 그 부분만 좀 조심해서 넘어가시면 여러분들의 금전 상태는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일도 굉장히 열심히 하실 거고요. 그런 따라오는 유혹만 잘 피해서 넘어가시면은 뒤에 또 Ten of Pentacle이 떴거든요. 그래서 펜타클이 떴고 뒤에 또 펜타클이 또 떴어요. 그래서 원래도 금전으로 크게 어려움이 없으신 분인데 다가오는 금전운들도 굉장히 좋네요.
여러분들 약간 금전운이 타고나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 정도로 이제 금전적으로 여유도 있고 마음의 여유가 있을 때에는 이왕이면은 다른 유혹이나 어떤 음주가무 이런 것에 쓰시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런 금전들로 인해서 새롭게 출발해야 되는 부분에 좀 에너지를 집중을 하시고요. 만나는 거래처라던가 친구들 또는 뭐 애인이 될 수도 있는데요. 아마 유혹이 조금 올 것 같아요. 여러분들한테 야, 이제 뭐 어느 정도 좀 정리도 된 것 같아. 우리 술 한잔 먹자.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유혹 아닌 유혹이 올 텐데, 이게 어쩔 수 없이 묶여서 먹게 되는 경우도 있고 어쩔 수 없이 묶여서 이런 안 좋은 상황에 같이 낄 수 있는 상황이 벌어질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 오늘 카드 리딩 들으셨잖아요. 혹여나 왜 이렇게 비슷하게 가지? 이러면은 여러분 그 장소에서는 빨리 나오실 수 있는 그런 센스를 발휘하신다면은 여러분들이 다가오는 금전의 손실이라던가 어려움은 없을 거라는 것으로 카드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크게 문제 없네요. 여러분들 5개의 카드 리딩 중에서 가장 좋은 카드 리딩이 아니었나 싶네요. 5개 중에 제가 이걸 고를까 <laughs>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저의 카드는 아니었던 걸로 이렇게 결론이 나왔는데요. 부럽습니다, 여러분. 현재도 금전적으로 큰 고민 없으시고 앞으로도 금전적으로 굉장히 풍성하고 여유롭고 또 뭔가를 향해서 여러분들이 또 달려나가세요. 새로운 또 금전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출발선에 또 서는 모습이 보이기 때문에 기존에 해왔던 업무들 외에도 다른 쪽으로도 금전이 들어올 수 있는 확률도 있고, 아니면은 하고 있는 일에 좀 알을 낳는다던가 체인점이 열린다던가 내가 하고 있는 업무에서 또 다른 업무로 파생된 어떤 것들을 새롭게 또 시작한다던가 시작만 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서 금전을 또 얻는 그런 행운을 또 같이 갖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굉장히 부럽습니다. 어쨌든 다가오는 금전운 여러분들 정말 좋으시고요. 단지 이제 유혹에만 빠지지 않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라고요. 5번 리딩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